짜자, 우리 호랑이띠 범같이 움직이라고 하지. 내 목표물이 있으면 소리 없이 가서 날렵하게 낚아챈다고 해. 그러니까 강한 성격이지. 신의 부리도 본부리도 유궁하고 강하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솔직히 군인 같은 거 해도 좋고, 나랏밥 먹는 일을 해도 좋고, 또 사업을 하더라도 쇠장사, 쇠가 들어가는 강한 일들, 이런 일들을 하시는 일들이 참 좋아요. 우리 스물네 살 상반기 내가 준비했는데 못 이뤘어. 하반기에는 조금씩 조금씩 발전을 하겠지만 성과는 아직 내가 생각한 그 결과를 이루기까지는 약간 미흡해요. 그렇다고 내가 조금 부족하다고 해서 포기하면 안 되지. 점점 점점 내년에는 기운이 더 상승하는 기운인 만큼 올해 내가 결과물이 약하고 또 미흡하더라도 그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는다면 노력하는 자는 이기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반드시 좋은 결실이 이루어질 거라고 봐요. 또 화가 많아서 여기서 왁 저기서 왁 이래. 시시비비에 걸리면 구설도 따르고 사고도 따라요. 욱하는 성격 잠시 잠깐 내려놓으시고 급한 성격도 잠시 잠깐 재워놓으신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로 여러분 앞에 비춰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서른여섯, 이제는 조금씩 성장해서 어른이 돼가는 과정이죠. 내가 가정에서 우두머리가 돼서 이 가정을 이끌어가는 가정을 스타트하는 시기예요. 엄청난 기운 자체가 나한테 물밀듯이 들어오는 형국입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겸허한 마음을 갖고 자만하지 않는다면 그 결과물은 단 영 점 영영일 퍼센트도 흘려보내지 않고 모든 기운을 내가 다 쓸어담고 반드시 좋은 결실로, 좋은 금전으로, 좋은 귀인으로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그러니 결혼을 안 하신 분들은 결혼할 수 있고, 자녀가 없으신 분들은 득남하고 득녀하실 수 있는 기운, 직장에서는 승진할 수 있는 기운을, 어마어마한 기운이죠. 호랑이띠 중에 최고의 기운을 가진 우리 서른여섯 병인생 여러분 화이팅 하세요.
짜자잔. 우리 마흔여덟, 어떻게 보면 위에서도 치이고 밑에서도 치이고 내 자리가 없을 시기일 수도 있어요. 그럴 시기일수록 어떻게 해야 돼? 열심히 내 자리에서 성과물이 없더라도 지금 현재 성과물이 없는 거지 내 미래 앞으로도 성과물이 없는 건 아니거든요. 보이지 않게 조금씩 조금씩 성과물은 반드시 있습니다. 우리 마흔여덟 갑인생 여러분, 요 시기를 지나면 나한테 반드시 좋은 시기가 온다 생각하시고 낙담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지금처럼만 열심히 앞만 보고 달리신다면 나가는 비용도 줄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한테 시기 질투를 참 많이 받아. 그 누군가가 나를 몰래 엿보고 내가 하지 않았던 얘기도 입설구설에 오른다 하더라도 그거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올 하반기 현명하게 대처를 하시고 현명하게 지내신다면 반드시 내 편에서 내 입장에서 이해하고 돌아오는 시기가 반드시 올 겁니다. 우리 육십 세 임인생 여러분, 상반기는 조금 괜찮았어요. 근데 손재수가 많이 따를 수가 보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사에서도 사업적인 거, 장사, 직장 어떤 면에서도 너무 과도한 투자, 과도한 소비만 줄이신다면 큰 문제는 없어요. 단 나랑 가까운 사람들 사이에서 시시비비가 가려지는 일들이 있을 거야. 시비수에 오를 수 있습니다. 올 한해는 현명하게만 대처하신다면 큰 무리수는 없고요. 우리 육십 세는 장이 좀 안 좋고 심혈관이 약해요. 큰 문제는 안 보이지만 그래도 이 대장하고 심혈관은 주의를 요하는 거니까 미리 대처하고 미리 막아가고 건강을 지키셨으면 좋겠어서 이런 걸 말씀드렸으니까 아, 재수없게 왜 이런 얘기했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 건강을 내 스스로 면역력을 키우신다면 큰 문제 없이 지나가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 칠십이 세 이빨 빠진 호랑이야? 아니야. 우리 칠십이 세 언니 오빠들 나이를 드셨어도 내 성격은 안 죽었어. 불같은 성격, 남한테 지기 싫어하는 이런 성격들 전혀 죽지 않았습니다. 이빨 빠진 호랑이가 아닙니다. 화가 많아서 혈압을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나이를 먹으면 성격도 죽는다고 하는데 이 호랑이띠는 나이를 먹어도 성격이 <laughs> 줄어들지 않습니다. 더하면 더했지. 내가 조금 화가 나는 일이 있더라도, 내가 답답한 일이 있더라도, 욱하는 일이 있더라도 조금씩만 내려놓는다면 큰 문제는 없으실 걸로 봅니다. 작은 것에, 소소한 것에 행복을 느끼시고 한 발자국만 뒤로 물러서서 앞을 내다보신다면 큰 문제 없이 지나가시리라고 봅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세요.